뜨거운 물이 더 빨리 온다. 대한민국의 대표 퀴즈 프로그램 도전 골든벨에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떠날 준비를 하는 보물이다 보물. 한 사람.
약간 반신반의했는데
진희님.
안녕.
반석이 막 이렇게 막 뿌리는 게 이게 사실 물만 이렇게 보이고 막 이러잖아요.
잘했어. 행복해.
당신을 잊지 못할 거야.
이렇게 사람이 하나 가운데 이렇게 조그만 사람이 하나 서가지고 이렇게 쫙 뿌리고 막 이런 장면도 있는데.
몇 시에 다 같이 갈 때 갈래.
포크생 같은데 맛있게 드세요.
이게 병아리콩 없는 거예요. 제가 들게요.
네. 와우, 힘써.
야, 사실 이거 일하, 들기 싫어서 찍는 척 하는 거 아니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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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음. 와, 냄새 쩐다, 양파.
응, 잘 먹겠습니다.
<laughs> 뭐야?
솔직히
응.
어느 회사 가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너무
근데 그건, 어, 이런 건 올리지 않겠어.
아, 네. 그냥 이거는요?
왜냐면 다 먹었나요?
네.
핑크색 마, 마스크는 어디 있어? 뭐야? 뭐야? <laughs> 아니, 핑, 핑크색 마스크는 어디서 났어?
안녕. 트랜지션. 아우, 저희 집 마트에 샀어요.
그래요.
업로드라. 어, 찍어. 어, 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뭘
파인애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니, 당신이 너무 싸늘하게 꺼내는데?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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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좀 쇼맨십 좀 부리면서 꺼내요. 그래요.
아, 나 자신 없어. 해줘, 해줘, 해줘.
아니, 좀 흥분 좀 하면서 해야죠.
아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충격 흡수 저기야?
어.
우와.
어, 충격파 있네.
뭐라고 써 있어?
영어야. 어.
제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릴지를 고민을 해서.
와, 쇼맨십까지.
그러니까 되게 초라하더라.
아, 그거 크던데? 크기가 다르던데?
진짜 골드는
알았어.
짠.
어떠세요? 기분이 어떠세요?
이걸 보내.
이걸 보내.
이걸 보내.
이걸 보내.
야, 이걸 보내. 전에 아무나.
너무 맛있네요.
So sad. So sad. He should be sad. He's a fraud.
Sometimes I just want you to listen. Right.
Hi. 수연님이 드디어 우리 집에 왔다.
오자마자 간장 뜯는 노동을 하는 사람.
이건 너무 중요한 일이거든.
아, 맛있다 이거.
우리 진짜 리얼 이태리 사람들처럼 감바스를 먹게 생겼습니다.
마늘 지금 얼마나 넣었는지 보여줘요.
최악이야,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다 하얘가지고 다 하얘가지고 안 보여.
홍게야.
버섯이 존나 많거든요.
마늘을 누가 안 산 거지?
집주인이 안 샀지 뭐.
진짜 내가 집주인이라서 참는다.
이거 목소리 빨리 감게 해놓지 마요. <laughs> 그 펜트하우스 걸린 대사가 걸린 사람 마냥.
맞아,
아,
좆된다.
지금 시간 몇 시인데 뭐 새벽 여섯 시 됐나? 야, 열두 시도 안 됐네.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어디 집에서 지금 바가지를 긁고 있노?
완전 완전 가부장적이야.
버터마티는 왜 신어가지고.
천천히 해.
아.
핸드폰 어디다 놨지?
음. Hi.
만두가 중요해. 촬영이 중요해.
너무 웃겨.
마늘을 써는 효닌과 지혜.
핵주먹! 주먹 주먹 핵주먹!
짜도 짜도 물이 나오는 거야.
그치. 오, 야, 어, 씨발 그냥 발로
양배추를 볶고 있는 김면수. 삼십 년째 말하는 거야.
크랩 경력 삼십 년, 만두 경력 삼십 년. 도항 육십 년의 경력을 가진.
만두 사기도 안 나왔다.
야, 너 이거 정말 예쁘다.
네?
어디서 샀노?
오늘의 집.
니 집한테 샀나?
만두 잘 뜯는다. 속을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그런가?
귀여워. 우리들이 이 시국에 노는 법.
당면이 튀어나왔어요. 존나 못 만들어.
아, 다들 고생했슈. 야, 정말 손 빠르다 우리.
아이고야야.
맛있게 익어라.
와.
짠.
아우 달아.
아싸, 이거 많겠다.
어, 너무 맛있어.
와, 와, 이거
이거 맛있겠다. 와, 여기 존나 빨갛네.
짠.
난 간장을 묻혔지롱.
와, 잔뜩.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어. 안 싱겁다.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어?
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음, 안 볶아서 했으면 많이 쪘어야 되겠다.
그니까.
와, 고기 안 들어갔는데 존나 맛있다.
아. 음.
음. 이번 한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와!
짠해.
짠짠짠.
어잉?
짠.
짠. 응? 귀여워.
드레스 코드 다민이한테 안 알려줬어.
별안간 다민한테 살인 예고.
귀여워.
어,
조신하게 설거지하는 효정님.
예?
에이, 동그랗게 생겼어. 그걸 왜 핥아, 바보야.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그럼 다가면 도망갈까? 살짝. Good. 존예. 존예. 이 정도 보여줘. 예쁘니.